삶을 맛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좀 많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정하린이라고 하고요. 스물여섯 살이고 여러 가지 향 맡는 것도 좋아하고 맛보는 것도 좋아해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전연주라고 하고요. 스물네 살이고 아시는 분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신청하게 됐습니다.
음,
미영이라고 하고요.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반갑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배종민이라고 하고요. 스물두 살이고 최근에 전역을 했어요. 시즈닝이라는 게 색다른 것 같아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오늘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맨 처음 넣었던 게 회향이었어요. 돌아왔다.
아, 역시 돌아왔다. 저녁 몇 월 달에 하셨어요?
시월 십이일에 네, 저
오, 진짜 며칠 안 되셨네요. 음식에 평소에 관심이 많으세요?
김치볶음밥도 도전을 해봤는데 좋아하는데 할 줄을 몰라가지고
김치볶음밥을 해보신 분 계십니까? 꿀팁이 혹시 있을까요? 저희 청년을 위해서.
설탕?
설탕도 맞아요. 두 가지가 있거든요. 버터랑 설탕. 많이 해보셨나요?
단 걸 좋아합니다.
<laughs>
레드 페퍼를 이제 두 숟갈 정도 넣었어요. 막상 집에 오니까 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 휴학도 준비해야 되고 뭐 알바도 해야 되고 일 벌여놓은 것도 있고 사회 돌아오니까 뭐 이, 이게 아닌데?
음.
약간 이런 느낌.
맨 처음에 넣은 건 사실 캐로예요. 맛이 궁금해서 매일매일의 삶이 기대도 있고 cumin도 살짝 넣었는데 궁금해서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똑같지는 않으니까요. 네. 야자당은 하루하루 속에 뭐 달콤함도 있으니까 바질은 익숙해서 네, 익숙한 하루라는 의미에서 그냥 바질을 좀 넣었어요.
음. 음. 네.
네.
저는 피아노 학원 선생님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쉽지 않아요.
음. <laughs> 음.
애기들이랑 맨날 하루 종일 싸우는 기분이어서 레드 페퍼를 넣었고요. 로즈마리를 넣었는데 저한테는 되게 편안한 냄새여서 넣었거든요. 정반대 느낌이긴 한데 애들이랑 그렇게 쉽지 않은 게 나쁘진 않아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야자당도 이제 생각보다 달달해서 넣어봤습니다.
음.
저는 타임이랑 회향 넣었는데요.
네. 해양. 네.
두 가지만 딱 썼는데요.
오.
심각한 일은 아니고요. 저는 원래 같았으면 일상에 약간 후추나 소금 이렇게 톡톡 쏘는 걸 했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요즘은 너무나 평온하고 아무 일 없이 일상이 흘러가서 그게 너무 지루하기도 한데요. 이 두 가지가 냄새 맡아봤을 때 약간 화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즘 제가 주로 느끼는 감정은 춥다. 그거 하나인 것 같아서 <laughs> 네, 무감각하게 살아가고 있음을 표현해봤습니다.
아, 자유롭게 여기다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군대가 좋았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거를 여쭤봐도 될까요?
군대에 있으면은 그 일만 딱 하면은 아무도 터치를 안 하고 자유로운데 이십사 시간이 자유롭지는 않은 것 같아요.
혹시
흔히들 남자는 군대 갔다 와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렇죠.
쓴맛을 들어서? 아니면 어떤 맛을 들어서 이런 건지.
인생에서 가장 쓴맛을 맛보고 인생에서 가장 단 맛도 맛보고.
이게 지금 향신료 계열이라 그러니까 제가 그냥 좋아하는 피자 떠올렸을 때 그냥 바질이 떠올라서
저는 오늘 단백질이 필요해서
마침 소고기를 준비해왔습니다. 네.
<laughs> 고기를 많이 먹는 편은 아닌데 오늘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오늘 너무 힘들어서.
<laughs>
<laughs>
저는 디저트?
상관없습니다.
크림치즈랑 후추랑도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아, 그쵸.
좀 특이한 디저트 시즈닝 만들어보고 싶어요.
어, 저도 원래 고기를 생각했는데 고기가 나왔으니까 샐러드가 어떨지.
잘 생각하셔야 돼요. <laughs> 풀 괜찮겠어요?
고기가 땡기긴 하는데
네.
제가 지금 신중년이라 좀 쭉 살아오면서 지금이 사실 제일 행복한 시기예요. 저도 그 시절에는 늘 불안하고 걱정되고 그때는 신세대라고 표현하시면 신세대다운 삶을 살지는 않았어요. 그 시절에는 지금을 사실은 예상하지는 못했죠. 어린 시절에는 하다 안 되니까 회피하고 좌절하고 그 시기가 좀 오래 걸렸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상황에 부딪혔을 때 어렵더라도 회피하지 않고 고민해야 된다. 그날을 느끼는 건데 쉽지는 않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도하지 않는 것보다는 시도해야 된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 거라.
저는 중년 때 제 모습을 생각해보면 알 수 없어서 기대되는 것 같아요. 저는 고등학생 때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 갈 줄 알았는데 피아노를 했고, 근데 또 졸업하고 제가 피아노 칠 줄 알았는데 지금 신재생 에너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또 내년엔 또 뭘 하고 있을지 전혀 모르겠고, 근데 이제 중년을 생각하라고 하면 아마 전 알 수 있는 게 일 퍼센트도 되지 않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기대가 됩니다.
저도 솔직히 불확실성이긴 한데 놓치고 싶지 않은 꿈이 있어요. 저도 음악을 하는데 음악을 하면서 빚을 졌다고 해야 되나요? 음, 음악에 약간 빚을 졌다.
어, 어디에요? 음악에?
음악을 하면서 만난 친구들도 있고 그 친구들이랑 같이 좀 오래오래 좀 하고 싶어서 그 팀도 꾸리고 큰 꿈은 사오 십 대가 돼서 제 나이대가 되는 그 친구들이랑 그런 식으로 음악을 조금 알려주고 싶어요. 이제 긍정적인 부분들을. 저도 그런 식으로 배웠고 그런 식으로 만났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저는 부모님이랑 인생네컷 찍기, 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엄마랑은 얼마 전에 찍었는데 아빠랑 셋이서는 아직 못 가본 것 같아요.
저는 뭐 좀 일상적인 대화를 했었으면 좋겠어요. 아버지가 군인이셔서 전방에 좀 오래 계셨어요. 그렇게 해서 십 년을 떨어져 살다가 이번 연도에 오셨어요. 이제 정년 퇴직을 해서 해야 돼가지고 이게 집에 분위기가 좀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이런 마음이 있다는 걸 혹시 얘기해 보셨어요?
아니요, 안 해봤어요.
안 해보셨죠?
좋은 기회가 아닐까요? 이번에 전역하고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막내인 게 엄청 좋으면서도 힘들어요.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실수할 때 이제 조금 더 너그럽게 알려주시잖아요.
음.
그게 좋은데 어쨌든 애기들한테는 저는 선생님이잖아요. 선생님들 사이에서 사회초년생이고 갓 졸업했는데 애기들이 보기에는 어, 어, 엄청난 선생님이고 막 이러니까 거기서 제가 어떻게 중간에서 역할을 해야 될지 이런 것도 오고 다 서툴잖아요.
더 높은 선생님이니까. 음.
언제까지 서툴지 잘 모르겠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생각보다 많이 오랫동안 서툴더라고요.
아.
선임들도 서툴러요.
음.
음,
아마 끝없이 서툴지 않을까. 모두가.
음.
제 주위엔 다 좋은 어른들밖에 없으셔가지고 제가 인복이 조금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냥 회사 생활할 때 힘들게 하는 상사가 많은 거는 사실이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올챙이적을 기억하셨으면 좋겠다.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명심하겠습니다.
어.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왜 우리 세대에 맞춰주려고 하는 거냐, 오히려 맞춰주려고 하느냐. 흔히 말하는 좀 더 살아봤으니까 사실 맞거든요. 오래 살아봐서 더 많이 해보고 더 많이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배워야 되는데 왜 자꾸 우리한테만 맞춰주고 우리 얘기만 들어주려고 하고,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된다.
음, 음.
우리가 서로 맞춰주자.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 감정을 누르고 맞춰주는 상황이면 언제고 문제가 생긴다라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나의 불편한 마음이 어떤 부분인지, 그럴 때 당신의 그 말이나 그 행동으로 인해서 내가 불편함이 느껴진다까지는 얘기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게 관계를 얘기할 수 있는 선이 있긴 있겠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특히 내가 가까이 지내야 되는 사람이라면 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그 상대방이 아, 나의 이 표현이 상처가 되는구나를 알게 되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잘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딪혀야 된다고 생각해요.
일단 되게 좀 특이했고 할 수 있는 얘기도 더 다양해서 너무 좋았고 사실 쉽지 않고 그런 대화가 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더욱이 더 오고 싶었고 여러모로 되게 좋은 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음식이라는 매개체, 시즈닝 과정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어, 이런 좋은 음, 프로그램 진행해 주셔서 감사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애기들을 만나다 보면 이렇게 얘기를 듣기 어려운 환경에서 일하는 거거든요. 되게 오랜만에 이제 또래랑도 얘기해보고 엄마 세대 분하고도 얘기를 해보고 다양한 얘기를 들어서 좋았고요. 단백질 짱이었어요.
아.
<laughs>
되게 다양한 이야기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배부르고 등 따시게 힐링하고 가는 느낌이라서 몹시 행복한 저녁이었습니다. 감사했습니다.